아, <laughs> 난 저거 탐사시간 20초, 수집시간 60초, 건강문제 희귀. 야, 아까 일반이었는데 그렇게 많이 걸린 거야? <gasps> 경찰 불러, 씨대. 미쳤나봐, 진짜. 아. 야, 근데 이게 수집 시간은 바뀌지가 않는구나. 하, 일단 보통 한번 더 해봅시다. 이 친구로 한번 가볼게요. 탐색 좀 해볼까? 악취? 유독가스? 방독면만 쓰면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것 같은데. 물 존나 많다. 총. 저기 뭐 있다. 시작! 안 되네. 빨리 챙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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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. 뭐해? 공간이 없다고? 그럼 이거라도 챙겨. 아니, 씨바. 아들, 딸. 여보 좀 도와요, 이 개새끼야. 여보! 미쳤어? 아니, 씨발. 미친 것들 동시에 안 해, 씨발. 아들 챙겨야 된다, 아들! 아들! 아들 어딨니? 아들, 일로와. 씨발. 아, 씨발. 안 되겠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욕심 부리지 마. 욕심 부리지 말라고. 위험했다. 위험했어. 생명의 원천이자 생존의 기본. 물이죠. 나쁘지 않게 챙겨왔어, 이번엔. 물 나쁘지 않습니다. 구급상자 필수고요. 살충제, 패드를 챙겨왔네요. 예, 다 챙겨왔어요. 야, 뭐야, 씨발. <laughs> 간발의 차였지. 통조림 수프가 건강에 좋다는 얘기도 들은 것 같아. 역시 첫날은 희망차. 이런 방공호에서 생활할 기회가 몇 번이나 있겠어. 당연히 이제 좀 새로운 환경에 대한 약간 여행 같은 느낌? 그런 식으로 설렐 수도 있다고 봅니다, 저는. 저는 안 설레요. 족같으니까.
더 잘 채워주지 않은 게 아쉬울 뿐. 하모니카가 하나 있었네요. 선반은 통조림이 가득 차있다. 아, 좋아. 배급시간? 아까보단 덜 풍족해. 그래서 넘어갈 겁니다. 거대한 케이크로 파티라는 게 우리 가족의 꿈이었다. 한 번도 하지 않았다. 한 번은 특대, 아, 거짓말이었다. <laughs> 그래, 케이크 시계 먹어보자 우리. 아, <laughs> 나 이 수염 자라는 거랑 머리가 너무 나는 적응이 안 된다. 하루 만에 저렇게? 5분 전까진 그랬다. 아, 뭐야. 지금 특별한 건 없네요. 2일차도. 특별한 건 없어. 근데 탐사를 지금 보내야 하는가? 조금은 견뎌보자. 말다툼을 한 적은 있지만 이렇게까지 미친 새끼야. 너무 오래가지 않으면 좋겠군. 방사능 소리가 계속 나. 아직 안 돼. 말싸움은 그만. 물이 필요하다. 물은 마셔야 한다. 물이 다들 필요하다. 아, 개새. 오, 뭐야 이거. 오, 클릭하니까 깜빡깜빡거린다. 갈증이 심하다. 아이, 어디가 자꾸. 씨. 일단 상태를 좀 볼까? 너네 탈수 걸릴 때까지 말하지 마. 물 부족해 지금? 야야야, 아 진짜 짜증나네. 넘어가. 어? 거미가 튀어나오고 있다. 숲 안에도 있고 물속에도 있다. 이 거미들에게 전쟁을 선포할 때다. 좋아, 가자. 거미 새끼들이 어딜. 살충제여 이 새끼들아. 뒤졌나? 지금 최고 기록 한 달. 우리가 사느냐 저쪽에 사느냐의 문제에서는 주저하지 않고 무기를 선택해야 한다. 현장을 수습하다가 잠깐만. 잠깐만, 개새. 잡았고 사체 밑에 숨겨져 있었다. 아! 아! 아, 나이스. 나이스. 탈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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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수. 오케이. 이때 물을 하나씩 줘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됐지. 그리고 폐허에서도 살아남을 만한 사람은 아까 한 번도 안 나간 돌로레스를 한번 보내봅시다. 총 들고 나가, 총. 총으로 쏴버려 그냥. 죽이라오.
다음은 메리제인은 걱정하지 않는다. 최소한 입 밖으로는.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도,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티미는 아주 아주 씩씩하다. 그래. 그래요. 배급 시간이다. 뭐 별일 없는데 굳이 뭘 줄 건 없고요. 예. 그냥 사십시오. 불 속에서 뭘 구해야 되냐고? 구급상자지 미친 것들아. 야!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니네 다치거나 했을 때 저걸 무조건 딱 발라주면은 그냥 어? 뭐 잃어버린 거 없지? 이외에 잃어버린 건 없어 보여. 불이 어떻게 난 거야 도대체. <laughs> 씨발. 불길은 순식간에 퍼져서 다른 물자들을 훼손했다. 메리제인은 별 문제 뭐 아무도 감히 메리제인을 괴롭히지 않았다. 개쎄 보이잖아. 건드리면 그냥 어우 씨, 어깨빵 시게 맞을 것 같은데. 티미는 이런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. 너네 안 배고프지? 배고프지도 않고 뭐 괜찮지 다들? 좋아. 좀만 더 탈수, 아, 물 좀만 더 버티자. 목마르면 안 돼. 아, 통조림 수프 2개를 걸고 하는 게 뭔 소리야? 지랄하지 마. 야, 카드 게임을 제안하는데 우리한테 카드가 있어야지 카드 게임이 가능한 건 도대체 뭐야? 저쪽에서 카드를 들고 와야지 그 게임 자체가 성립을 하는 게 아닌가? 뭐 하자는 거지? 뭐지? 무엇을 암시하는 수작질이지? 개수작 부리고 있어. 꺼져! 이게 뭔 소리야 이거. 도박은 나쁜 짓이야. 좋아. 메리제인은 배가 많이 고프다. 물이 필요한데 물이 어딨지? 목마름과 배고픔, 목마름, 목마름, 배고픔. 아사 직전에는 얘기하지 마십시오. 예, 밥은 줄 수 없습니다. 우리 머리 위로는 안 떨어졌지. 이게 뭐야, <laughs> 씨발. 일광욕 하는 건가? 근데 이건? 무슨 그림이야, 이게? 이건 뭐, 아이씨, 팔이. 우리 머리 위로는 안 떨어졌었지. 8일차. 탈수, 배고픔, 탈수, 탈수. 물을 하나씩 줘야 될 때가 왔네요. 메리제인에게 음식을 좀 주는 것이 좋겠다. 일단 물을 좀 줍시다. 물 분배. 너무 괴롭다. 잠을 잘 수가 없다. 아, 지금 여기서 이걸 쓰라고? 안 돼. 지금 이건 아니야.
아, <laughs> 난 저거 탐사시간 20초, 수집시간 60초, 건강문제 희귀. 야, 아까 일반이었는데 그렇게 많이 걸린 거야? <gasps> 경찰 불러, 씨대. 미쳤나봐, 진짜. 아. 야, 근데 이게 수집 시간은 바뀌지가 않는구나. 하, 일단 보통 한번 더 해봅시다. 이 친구로 한번 가볼게요. 탐색 좀 해볼까? 악취? 유독가스? 방독면만 쓰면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것 같은데. 이게 물 존나 많다. 총. 저기 뭐 있다. 시작! 안 되네. 빨리 챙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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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. 뭐해? 공간이 없다고? 그럼 이거라도 챙겨. 아니, 씨바. 아들, 딸. 여보 좀 도와요, 이 개새끼야. 여보! 미쳤어? 아니, 씨발. 미친 것들 동시에 안 해, 씨발. 아들 챙겨야 된다, 아들! 아들! 아들 어딨니? 아들, 일로와. 씨발. 아, 씨발. 안 되겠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욕심 부리지 마. 욕심 부리지 말라. 위험했다. 위험했어. 생명의 원천이자 생존의 기본. 물이죠. 나쁘지 않게 챙겨왔어, 이번엔. 물 나쁘지 않습니다. 구급상자 필수고요. 살충제, 테드를 챙겨왔네요. 예, 다 챙겨왔어요. 야, 뭐야, 씨발. <laughs> 간발의 차였지. 통조림 수프가 건강에 좋다는 얘기도 들은 것 같아. 역시 첫날은 희망차. 이런 방공호에서 생활할 기회가 몇 번이나 있겠어. 당연히 이제 좀 새로운 환경에 대한 약간 여행 같은 느낌? 그런 식으로 설렐 수도 있다고 봅니다, 저는. 저는 안 설레요. 족같으니까.
더 잘 채워주지 않은 게 아쉬울 뿐. 하모니카가 하나 있었네요. 선반은 통조림이 가득 차있다. 아, 좋아. 배급 시간? 아까보단 덜 풍족해. 그래서 넘어갈 겁니다. 거대한 케이크로 파티라는 게 우리 가족의 꿈이었다. 한 번도 하지 않았다. 한 번은 특대, 아, 거짓말이었다. <laughs> 그래, 케이크 시계 먹어보자 우리. 아, <laughs> 나 이 수염 자라는 거랑 머리가 너무 나는 적응이 안 된다. 하루 만에 저렇게? 5분 전까진 그랬다. 아, 뭐야. 지금 특별한 건 없네요. 2일차도. 특별한 건 없어. 근데 탐사를 지금 보내야 하는가? 조금은 견뎌보자. 말다툼을 한 적은 있지만 이렇게까지 미친 새끼야. 너무 오래가지 않으면 좋겠군. 방사능 소리가 계속 나. 아직 안 돼. 말싸움은 그만. 물이 필요하다. 물은 마셔야 한다. 물이 다들 필요하다. 아, 개새. 뭐야 이거. 오. 클릭하니까 깜빡깜빡거린다. 갈증이 심하다. 아이, 어디가 자꾸. 씨. 일단 상태를 좀 볼까? 너네 탈수 걸릴 때까지 말하지 마. 물 부족해 지금? 야야야, 아 진짜, 진짜 짜증나네. 넘어가. 어? 거미가 튀어나오고 있다. 숲 안에도 있고 물속에도 있다. 이 거미들에게 전쟁을 선포할 때다. 좋아, 가자. 거미 새끼들이 어딜. 살충제여 이 새끼들아. 뒤졌나? 지금 최고 기록 한 달. 우리가 사느냐 저쪽에 사느냐의 문제에서는 주저하지 않고 무기를 선택해야 한다. 현장을 수습하다가 잠깐만. 잠깐만, 개새. 잡았고 사체 밑에 숨겨져 있었다. 아! 아! 아, 나이스. 나이스. 탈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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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수. 오케이. 이때 물을 하나씩 줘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됐지. 그리고 폐허에서도 살아남을 만한 사람은 아까 한 번도 안 나간 돌로레스를 한번 보내봅시다. 총 들고 나가, 총. 총으로 쏴버려 그냥. 죽이라오.
다음은 메리제인은 걱정하지 않는다. 최소한 입 밖으로는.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도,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티미는 아주 아주 씩씩하다. 그래. 그래요. 배급 시간이다. 뭐 별일 없는데 굳이 뭘 줄 건 없고요. 예. 그냥 사십시오. 불 속에서 뭘 구해야 되냐고? 구급상자지 미친 것들아. 야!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니네 다치거나 했을 때 저걸 무조건 딱 발라주면은 그냥 어? 뭐 잃어버린 거 없지? 이외에 잃어버린 건 없어 보여. 불이 어떻게 난 거야 도대체. <laughs> 씨대. 불길은 순식간에 퍼져서 다른 물자들을 훼손했다. 메리제인은 별 문제 뭐 아무도 감히 메리제인을 괴롭히지 않았다. 개쎄 보이잖아. 건드리면 그냥 어우 씨, 어깨빵 시게 맞을 것 같은데. 티미는 이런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. 너네 안 배고프지? 배고프지도 않고 뭐 괜찮지 다들? 좋아. 좀만 더 물 좀만 더 버티자. 목마르면 안 돼. 아, 통조림 수프 2개를 걸고 하는 게 뭔 소리야? 지랄하지 마. 야, 카드 게임을 제안하는데 우리한테 카드가 있어야지 카드 게임이 가능한 건 도대체 뭐야? 저쪽에서 카드를 들고 와야지 그 게임 자체가 성립을 하는 게 아닌가? 뭐 하자는 거지? 뭐지? 무엇을 암시하는 수작질이지? 개수작 부리고 있어. 꺼져! 이게 뭔 소리야 이거. 도박은 나쁜 짓이야. 좋아. 메리제인은 배가 많이 고프다. 물이 필요한데 물이 어딨지? 목마름과 배고픔, 목마름, 목마름, 배고픔. 아사 직전에는 얘기하지 마십시오. 예, 밥은 줄 수 없습니다. 우리 머리 위로는 안 떨어졌지. 이게 뭐야, <laughs> 씨발. 일광욕 하는 건가? 근데 이건? 무슨 그림이야, 이게? 이건 뭐, 아이씨, 팔이. 우리 머리 위로는 안 떨어졌었지. 8일차. 탈수, 배고픔, 탈수, 탈수. 물을 하나씩 줘야 될 때가 왔네요. 메리제인에게 음식을 좀 주는 것이 좋겠다. 일단 물을 좀 줍시다. 물 분배. 너무 괴롭다. 잠을 잘 수가 없다. 아, 지금 여기서 이걸 쓰라고? 안 돼. 지금 이건 아니야.